올라가기도 진짜 편해요. 이렇게 해서 까꿍! 저는 기억하는데 그래도 피디님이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
여기서 몇 분 주무실 수 있죠?
두 명?
만약에 4명이 캠핑 왔어요.
그러면 바로 위에 있는 이 팝업 텐트 필요하겠죠?
맞습니다.
네.
그게 제가 놀랐던 이유예요. <laughs>
오늘부터 캠박스. 스타리아 캠핑카의 궁금한 부분을 해결해 드립니다. 가격부터 옵션까지 선택장에 오시죠? 오늘 한 방에 해결해 드릴게요. 메가리무진과 함께하는 스타리아 캠핑카 특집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캠박스의 큰 힘이 되며 멤버십 가입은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재간둥이 이현입니다. 오늘 캠박스 팀은 메가리무진에 방문을 했습니다. 저희 캠박스에서 그동안 스타리아 캠핑카를 많이 소개해드렸는데요. 영상이 업로드 될 때마다 댓글로 질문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준비한 특집 궁금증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겁니다. 메가리무진의 스타리아 캠핑카와 함께 할 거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현씨, 메가리무진의 스타리아 캠핑카 많이 찍었잖아요.
네, 맞아요.
어땠어요?
메가리무진 하면 가성비까지 잡고 퀄리티까지 잡은 걸로 엄청 유명하잖아요?
저희 캠박스에서 소개했던 모든 스타리아 캠핑카를 통틀어서 최고의 가성비 회사예요. 지난번에 우리 새로 나온 신제품 소개했던 거 기억나세요?
맞아요. 신제품이 나오는 것도 우리 대표님께서 직접 캠핑을 이 스타리아 캠핑카로 하시면서 불필요한 부분은 없애고 또 필요한 부분은 추가하면서 점점 점점 더 발전도 되어가고 있죠.
맞아요. 옵션으로 TV 올라가는 거 50만 원 정도 추가하면 만들어졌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그만큼 메가리무진은 가성비, 아이디어까지 좋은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이현씨, 메가리무진 딱 하면 떠오르는 게 또 있잖아요.
왜냐면 제가 이 정해진 차량을 그대로 가져가서 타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옵션만 선택해서 말 그대로 나만의 캠핑카로도 만들 수 있죠.
그런 부분이 굉장히 장점이에요. 전기도 내 마음대로, 뭐 가전도 내 마음대로, TV 위치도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다는 게, 물론 가이드는 있어요. 가이드는 있는데 그 안에서 만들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었죠. 기억하시죠?
네.
자, 우리가 궁금증을 해소하기 전에 가볍게 메가리무진 스타리아도 한번 소개하고 가야겠죠?
네.
하나씩 볼게요. 자, 지금 후면 공간인데 침상 보이시죠?
네, 역시 침상도 되고 의자도 될 수 있는 침상 변환 시트죠.
그리고 그 옆에 ABS로 제작한 수납 공간이죠.
네, 이 수납 공간에 감성까지 더한 조명에 더불어 그리고 컵홀더, 그리고 무선 충전기, 그리고 전기까지 사용할 수 있게끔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옆에 에어컨까지 있다는 건 전기가 굉장히 빵빵하다는 거겠죠?
네, 맞아. 이 에어컨 반대편에는 전기가 얼마큼 있는지 볼 수 있는 적산계와 컨트롤 패널 버튼까지 완벽하게 설비되어 있습니다.
배터리는요, 얼마인 줄 아세요?
560!
인버터는?
3kW요. <laughs> 피디님, 이 추운 겨울에 가장 중요한 게 있죠?
맞습니다. 맞아요. 지금 이현씨 핫팩 들고 있죠. 야외 촬영이라서. 히터 중요합니다. 무시동 히터 중요한데요. 메가리무진의 스타리아 캠핑카에는 독일에서 온 베바스토 제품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네, 지금 실내 공간으로 들어왔는데요. 바닥은 관리가 편한 요트 바닥으로 되어 있는데요.
2열부터는 요트 바닥으로 제작을 했고요. 1열은 엠보싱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청소하기 굉장히 편리하겠죠?
오. 그리고 세미 캠핑카답게 가장 중요한 게 또 뭘까요?
맞습니다. 지금 이현씨 바로 앞에 있는 리빙 박스라고 볼 수 있어요.
이 리빙 박스는 또 이동도 제가 위치에 따라서 이동도 손쉽게 가능하고요. 여기 이렇게 수전 있고요. 냉장고, 전자레인지, 그리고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까지 있으면서 또 일렬에서 마주보고 이렇게 식사도 가능하겠죠?
넓게 사용하고 싶으면 지금처럼 1열 쪽으로 밀고 운행 중에 1열 공간에서 좀 편하게 운전하고 싶다 그러면 리빙 박스 뒤로 밀어가지고 활용할 수 있다는 거.
맞아요. 간단하게 바닥의 아래쪽에 위치한 이 레버를 당겨가지고 손쉽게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것 또한 장점이죠.
방금 냉장고 보여주셨고요. 전자레인지 설명해 주셨고요. 그 뒤에 에어컨도 있습니다. 그럼 또 뭐가 필요하죠?
저희가 캠핑 가서 휴대폰만 만질 순 없잖아요.
맞습니다.
TV도 보고 영화도 봐야겠죠? 이렇게 17인치 TV가 바로 앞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TV 같은 경우에는 지난 영상 참고하시면 테이블에서 올라오는 빌트인 TV도 선택 가능하고요.
이렇게 천정형 루프 17인치 TV도 선택이 가능한 거죠.
원하시는 대로 선택할 수 있다는 것도 메가리무진의 장점이죠.
네.
자, 그리고 침상 변환 시트. 여기서 몇 분 주무실 수 있죠?
두 명?
만약에 4명이 캠핑 왔어요.
그러면 바로 위에 있는 이 팝업 텐트 필요하겠죠?
맞습니다.
네.
정말 가성비 있는 제품이에요.
네.
저희가 소개했던 팝업 루프 중에 가장 가성비 있는 제품.
<laughs>
이 공간에서도 2명 주무실 수 있고요.
어쩌면 이 공간은 1층, 그리고 윗 공간은 2층으로 활용해서 또 위에 올라가면 또 2층이 주는 멋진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또 매력이 남다르겠죠? 제가 지금 일단 내려놨는데요. 바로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기도 진짜 편해요. 이렇게 해서 까꿍! <laughs> 잘 안 보이죠? <laughs>
어때요, 풍경?
오, 피디님 갑자기 너무 작게 보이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창이 되게 많죠. 양쪽에 바람도 솔솔 불고.
양쪽에도 있고 앞에도 있고, 그리고 심지어 이 모기장까지 이렇게 있기 때문에 한여름에도 벌레 걱정 없겠죠?
자, 지금은 춥죠?
네. <laughs> 하지만 이 공간에서도 전기 제품을 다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전기장판 하나면 거뜬하게 겨울 캠핑도 즐기실 수 있다는 것도 체크포인트.
자, 이 차가 우리가 전반적으로 봤는데 우리가 가성비 얘기 많이 했어요. 가격 기억하세요?
저는 기억하는데 그래도 피디님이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
물론 지금 보는 모든 제품들 따로따로 따로 구매 가능합니다. 팝업 루프만도 가능하고요. 지금 앉아 계신 침상 시트만도 가능해요. 하지만 이 모든 걸 다 했을 때 가격, 정말 우리 실장님이 그때 설명해 주면서 놀랄 정도로 가격이 저렴했죠. 세금 제외하고 2,500만 원이었어요.
<laughs>
사실 팝업 루프 없는 제품도 2천만 원이 넘어가는 제품이 많은데 이 제품은 풀옵션으로 팝업 루프까지 해서 2,500만 원, 정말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날 수 있는 메가리무진의 제품입니다.
정말 최고라고 할 수 있죠.
저희가 메가리무진의 스타리아 캠핑카를 여러 번 리뷰를 해드리면서 댓글들도 되게 많았어요. 그 댓글도 모아서 한 번에 소개를 해드릴 거거든요.
네.
뭐 궁금한 점들 저희가 그 부분은 우리 실장님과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실장님 빨리 오세요. 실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권순재 실장입니다.
네, 오늘 스타리아 캠핑카의 궁금증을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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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
네, 다양한 스타리아 캠핑카를 제가 직접 판매도 해보고 제조사에서 근무도 해보고 또 이렇게 촬영도 해봤는데요. 스타리아 캠핑카의 다양한 특징이 있거든요. 그런 질문들이 많아서 그런 것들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사실 스타리아가 종류가 많잖아요. 뭐 3밴부터 5밴 라운지까지.
네, MPV라고 하죠. 정말 다용도 차량으로 이제 나가는 차의 종류를 말하는 건데요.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 스타렉스 때는 이제 밴이라고 불렀던 이제 화물차가 있는데 스타리아로 넘어오면서 카고라는 명칭으로 모델명이 좀 바뀌었죠. 그래서 3명이 탈 수 있는 3인승 카고, 그리고 5인승 카고가 있는데 카고 기반일 경우에는 1열이 3인승이에요. 그래서 뒤에 작업을 다 하시고 나면 이제 3인승 캠핑카라고 이제 하시면 되고, 이제 5인승 카고로 하실 때는 또 앞에 3명, 뒤에 2명 요렇게 5인승 캠핑카가 되는 거고요. 이제 승용이 있어요. 승용이 있고 11인승이 넘어가면 승합이라고 하는데, 이제 승합으로도 캠핑카를 많이 만드는데 승합으로 캠핑카를 만들어도 요렇게 5인승으로 만들 수도 있고, 라운지 같은 경우에는 1열이 2명이 앉아 있을 수 있는 가운데 콘솔 박스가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뒤에 2명, 앞에 2명 해서 4인승으로 만들어지고 합니다.
실장님께서 금방 스타리아의 라인업을 쭉 설명을 해주셨는데 실장님은 그중에 어떤 라인업으로 추천해 주실 거예요?
네. 네, 저는 가성비 그리고 여러 가지 조건들을 따졌을 때 카고, 그것도 카고 5인승을 추천해 드리는데요. 이유는 속도 제한도 없고 또 5명을 태울 수가 있고 그리고 가격까지 저렴하고, 메가리무진 같은 경우에는 벽면이 사출 성형으로 만들어진 요 벽면을 따로 제작을 해서 쓰고 있잖아요. 카고 했을 때 제일 아쉬운 점은 이쪽에 내장재가 없어서 비용이 더 들어간다는 건데, 메가리무진 같은 경우 이렇게 내장재를 자체적으로 생산을 했기 때문에 훨씬 더 깔끔하게 제작을 할 수 있어서 단점이 사라지는 경우가 되는 거기 때문이죠.
아, 근데 메가리무진 같은 경우에는 카고 이 차량으로 해서 지금 이 스타리아 캠핑카를 많이 만들고 있잖아요.
메가리무진이 정말 스마트한 거죠.
자, 그 다음 질문 내용도 한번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네.
무시동 히터와 무시동 에어컨에 관련된 내용들도 있었어요.
네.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가리무진 같은 경우에는 베바스토 독일산 무시동 히터를 쓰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에어컨 얘기를 많이 하셨을 거예요. 에어컨이 이렇게 이제 DC 에어컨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거추장스럽게 말고 무시동 히터처럼 자동차에 있는 송풍구를 그대로 활용을 해서 쓸 수는 없느냐라는 질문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지금 이렇게 에어컨을 따로 만드는 이유는 내장형 에어컨, 그러니까 자동차에 원래 달려있는 에어컨을 사용을 하시려면 시동을 켰을 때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컴프레셔가 시동의 엔진이랑 연결돼 있거든요. 그런데 전기로 되는 게 아니에요. 집에서 쓰는 에어컨은 전기로 돌아가는 컴프레셔 써요. 그렇기 때문에 전기로 되는 컴프레셔를 따로 설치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 현대자동차의 에어컨, 그러니까 공조기를 건드리게 되는 거예요. 순정을 건드렸기 때문에 당연히 AS가 불가되겠죠. 그래서 중고차로 사서 AS 어차피 안 받을 건 모르겠지만 새 차기 때문에 현대자동차 AS를 받으시려면 이렇게 따로 나와 있는 에어컨을 쓰는 게 더 현명한 선택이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 질문으로는 세금에 관련된 질문들도 많았어요.
네, 이게 화물차로 출고가 되는 거잖아요. 원래 카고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앉아있는 요곳이 격벽으로 막혀 있어요. 그런데 이 격벽을 트는 순간 화물차가 아닌 게 되고, 구조 변경을 하든 형식 승인을 받던 특수차, 캠핑카 특수차로 바뀌는 거기 때문에 세금은 화물차 세금에서 약간 올라가요. 약간 올라가지만 6만 원이 안 됩니다. 1년에. 우리가 승용차 세금을 생각하면 자동차 엔진 CC에 따라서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비싸면 뭐 100만 원 가까이 1년에 내기도 하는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5만 8천 원, 6만 원이 좀 안 되는 가격만 내시면 세금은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일반 도로만 달리는 게 아니라 고속도로 주행도 보통 하잖아요.
네. 네.
고속도로 주행 차선도 달릴 수 있냐라는 질문도 꽤 많았어요.
고속도로 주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속버스, 버스 전용 차로가 있고요. 그냥 1차로가 있잖아요. 버스 전용 차로 같은 경우에는 9인승 이상의 차로 만들어져야 되고, 그리고 6명 이상이 타야지만 달릴 수가 있는 거고요. 1차선은 승용차가 달릴 수 있는 차선이에요. 지금 이 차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특수차로 바뀌는 거잖아요. 특수차는 2차선까지 달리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차로가 2차선까지 밖에 없으면 추월차선이 돼야 되기 때문에 1차로를 달릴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또 눈에 띄게 많이 보였던 질문 중에 지금 이 차량은 한마디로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인 거잖아요.
그렇죠.
베이스는 현대에서 나온 제조사 차량인 건데 그럼 현대에서 AS를 받을 수가 혹시 있나요?
그렇죠.
자동차에 대한 이제 보증을 이제 얘기를 하실 텐데, 자동차의 가장 큰 보증은 엔진일 거예요. 엔진 부분에는 전혀 손 안 댔어요. 그리고 전기도 추가로 설비를 했지만 차량 연결되어 있는 전기는 아니기 때문에 전기 같은 경우에도 AS 다 받으실 수가 있고요. 아까 제가 에어컨 얘기하면서 공조기 안 건드리면 서비스 받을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대에서 작업을 받아야 되는, AS를 받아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 없이 받으시면 되고요. 혹여 잘 모르는 카센터가 있을 수 있어요. 이거 캠핑카라서 보증 안 돼요 라고 하시면 제작하는 회사, 이 차 같은 경우는 메가리무진이죠. 메가리무진에 전화를 하셔서 이런 부분을 서비스 받을 수 없다라고 한다, 설명 좀 해줘라 라고 하면 문제없이 AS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물론 이 차는 새 차인데요.
네.
제가 만약에 스타리아를 가지고 있어요. 그럼 제가 타던 차도 가지고 와도 가능할까요?
네, 요게 이제 두 가지 방식으로 캠핑카를 만들거든요. 신차로 한다는 건 뭐냐면 차 자체를 회사에서 구입을 하셔가지고 캠핑카로 변경한 다음에 최초 승인을 받아서 통과를 한 차에 대해서 그 회사가 신차로 출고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 출고되는 거죠. 그러니까 신차죠. 그렇게 출고하는 이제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차를 다른 사람 명의로 사온 차를 이렇게 구조 변경해서 처음에 출고는 했지만 다시 변경된 부분에 대해서 승인을 받는 경우가 있는데, 메가리무진 같은 경우에는 형식 승인, 처음부터 출고되는 신차로 캠핑카를 구입하실 수도 있고, 또 내가 차를 사가지고 와서 변경을 하는 구조 변경으로 캠핑카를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정말 누구나 다 궁금했을 법한 댓글이었는데 보험은 또 어떻게 되나요?
네. 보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특수차로 개조를 했기 때문에 엄청 올라갈 거라고 이제 짐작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캠핑카를 계약도 해봤잖아요. 본인이 원래 내던 보험금이랑 크게 차이가 없어요. 다만 긴급 출동에 대해서는 제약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건 또 보험사마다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체크를 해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되고, 비용은 큰 차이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요즘 같은 겨울에 정말 중요한 부분일 것 같은데요. 무시동 히터에 관련된 또 댓글도 있었어요.
네. 무시동 히터 때문에 가끔 뉴스에 나오죠. 정말 안 좋은 소식으로. 근데 무시동 히터 자체가 잘못된 경우는 단 한 건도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단 한 건도 없었고 설치에 문제가 있었던 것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 차 같은 경우는 베바스토가 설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경유차기 때문에 경유를 추출을 해가지고 태워서 열을 보내는 방식인데 연료를 태웠잖아요. 우리가 이현 씨 캠핑 좋아하잖아요.
네.
캠핑 나가서 난로를 하는데 환기가 굉장히 중요한 거 알죠? 그게 이산화탄소, 일산화탄소가 나오기 때문인데 그 배출구가 잘못 설치돼 있을 경우에 자다가 사고를 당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건 사고의 그 설치의 문제고, 하지만 제가 설치의 문제라고 했잖아요. 설치를 얼마나 안전하고 잘 할 수 있느냐, 어떤 경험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한데, 메가리무진 같은 경우에는 많은 차량을 작업을 하면서 안전하게 설치를 하고 있는 회사고요. 심지어 이산화탄소, 일산화탄소 경보기가 설치가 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정말 만약에라도 잘못된 가스가 내부로 흘러든다라고 하면 경고음이 울리니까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제조사를 잘 선택해야 된다라는 말인 거겠네요.
싸다고 무조건 저렴한 곳만 찾으시면 안 돼요.
근데 메가리무진은 가성비도 잡고 기술력도 잡고 거기에 퀄리티까지 다 잡았네요.
그게 제가 놀랐던 이유예요. <laughs>
네, 오늘 메가리무진의 스타리아와 함께 스타리아 캠핑카 특집편을 준비해 봤는데요.
네.
이 외에도 궁금하신 분들이 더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우리 권 실장님께서 친절하게 답글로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궁금한 거 언제든지 달아주세요. 자, 오늘 스타리아 궁금증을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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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풀어드리는 시간이었고요. 그럼 전 지금까지 캠박스의 이현.
캠박스 권순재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